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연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1억 건 투표 열기 숨피 어워즈입니다. 영어권 최대 한류 뉴스 사이트인 숨피가 전 세계 139개국 한류 팬들의 투표 결과인 제12회 숨피 어워즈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수상자 명단을 살펴보면 올해의 남자 배우 부문에서는 이민호 씨가 1위의 영예를 안았고 2위는 W에서 열연한 이종석, 3위는 더 K2의 주인공 지창욱 씨가 차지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송중기 씨는 송혜교 씨와 베스트 키스 부문, 진구와 베스트 브로맨스 부문에서 2관왕에 오른 것으로 아쉬움을 달래야 했는데요. 하지만 올해의 여자 배우 부문에서는 송중기 씨와 호흡을 맞춘 송혜교 씨가 드라마 더 K2와 무신조자룡의 윤아를 누르고 여왕의 자리를 차지했네요. 한편 지난 2015년 그룹 빅뱅이 차지했던 올해의 가수상은 2014년 1위 수상자였던 엑소에게로 다시 돌아갔는데요. 뒤이어 2위는 방탄소년단, 3위는 트와이스가 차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숨피 어워즈는 2005년부터 12년째 전년도에 활약한 한류스타 및 작품을 대상으로 온라인 투표를 진행, 30개 부문에 걸쳐 시상하고 있는데요. 한류의 현황과 동향을 한눈에 알아보는 숨피 어워즈. 이번 투표도 참 흥미롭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